내가 버리지 못한 당신의 마지막. 당신이 좋아했던 긴 머리를 자르고 당신과 커플로 맞춘 흰색 운동화를 버렸다. 어느 영화나 드라마에서 나오는 것처럼 무척이나 식상하게 당신에 관련된 것들을 하나둘 버리기 시작하는 밤이 있었다. 사람들은 이런 것을 두고 흔히들 정리한다고 표현하더라. 그동안 무척이나 소홀했던 것들을 옆에 두고 이젠 쓸모없어진 당신을 버리는 것이다. 그리곤 당신이 마지막으로 선물해준 향수 앞에서 잠시 멍을 때렸다. 당신과 관련된 모든 물건을 정리하는 것만큼 쓸모없는 것이 있을까? 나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당신인데 나는 왜 당신을 정리하고 있는 것일까? 당신이 가장 좋아한다는 향수를 나도 가장 좋아하게 되었던 수많은 날들, 그런 날들을 전부 부질없었노라고 억지로 생각하며 향수를 집어 쓰레기통에 처박아 두었다. 내 주위에 당신과 관련된 모든 것을 버리지만 당신에 대한 마음 하나만큼은 버리지 못할 것만 같은 위태로운 밤이 있었다. 문신처럼 지워지지 않을 것 같은 당신이라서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온몸을 비누로 닦는 쓸모없는 행위들. 아니, 어쩌면 나는 당신과 관련된 모든 것을 버릴 수 없을 것이다. 나 또한 이미 당신과 관련된 무수한 것들 중 하나임을 깨닫는다. 나에게 있어 당신을 정리한다는 것, 어쩌면 나의 이름을 잊어버리는 것보다 어려운 일이 될 수도 있다는 것. 그럼에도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것, 그러기에 더 먹먹해지려고만 하는 것.